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3장 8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8절에서 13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고백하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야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야훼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야훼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우리 8월 한 달 믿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나누고 있죠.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 한 부류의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나는 사람. 오늘 이 예배에 함께 하신 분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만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용서하고, 그렇죠? 믿음으로 견디고, 믿음으로 또 때로는 한계를 뛰어넘고, 믿음으로 오늘도 많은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전으로 달려 나온 줄로 믿습니다. 예, 집에서 쉬고도 싶고 또 여러 가지 직장으로 분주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이 믿음으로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그 믿음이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주님은 오늘도 기적을 행하시는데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할렐루야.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나눈 거 기억하시는 분들만 아멘. 예, 그냥 행동이하고 믿음이하고 함께 자랑할 때 행동을 통해 믿음이 연결되어지고 그 믿음이 행동을 통해 온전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하나, 우리 지난주 함께 말씀을 나눴던 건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냥 갖고 있는 믿음이 아니라 그냥 살아나는 믿음도 중요하지만 그 믿음 안에 크고 작은 것도 있지만 중요한 게 뭐예요? 그 믿음 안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 그런데 그 안에 생명이 있으면요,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의 풍조와 흐름을 역으로 그 풍조를 따르지 아니하면서 믿음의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요, 믿음은 우리의 삶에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내 삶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설명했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는요, 믿음은 가치 선택이다 라는 제목으로 좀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 원합니다. 함께 따라할까요? 믿음은 가치 선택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는 거예요? 가치를 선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부들은 늘 매일매일마다 뭘 고민하나요? 뭐 해 먹을까? 에 대한 고민입니다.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오늘 뭐 먹을까? 금요일 날만 되면요, 교역자들 저한테 여러 물어봅니다. 목사님, 오늘 저녁 뭐 먹을까요? 뭐 금요일 날만 그런 게 아니라 늘 같이 식사하게 되면 뭐 먹을까에 대한 고민이죠. 늘 선택을 해야 되고 그 선택에 따라 맛있는 것을 먹을 수도 있고 후회할 수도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즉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은 늘 선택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선택할 수 없는 상황도 있지만 선택에 우리가 결정을 할 수 있고 그 선택을 통하여서 순간의 선택이 몇 년을 좌우해요? 10년, 또 어떨 때는 평생. 그렇죠. 순간 선택해서 여러분의 짝꿍 남편을 선택하고 또 아내를 선택해서 지금까지 아주 아주 행복하게, 전혀 행복한 표정들을 안 짓는 것 같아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선택을 어떤 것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선택을 할 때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내가 어떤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내 선택이 늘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돈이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면 그 가치에 따라 돈에 관련되어 있는 걸 선택하게 되어지죠. 늘 나 중심에 나 자신을 귀하고 소중하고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은 늘 나 중심의 것을 선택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죠. 가치관이 너무너무 중요하다. 또 우리 자녀들을 바라볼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직 가치관이 형성되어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경적인 가치관을 세워줘야 된다라고 말들을 하죠. 그 이유가 뭐예요? 그 어떤 것을 가치를 두고 사느냐에 따라 그가 선택을 하기도 하고 결정을 하면서 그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일까요? 선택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오늘도 이렇게 금요철야 하나님 앞에 기도회 전에 나와 있는 것, 이것도 하나님 앞에 잘 선택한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 오늘 이 밤을 뭐라고 얘기해요? 불금. 예, 불금입니다. 불타는 금요일이에요. 뭘 하느라 불이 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1차, 2차, 3차 다니면서 그들이 추구하고 그들이 원하고 그들이 생각하는 가치를 쫓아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최고의 가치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그 예배를 받으시게 되어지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고 그 믿음의 고백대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기 때문에 그게 최고의 가치를 두었기에 오늘도 세상에 많은 유혹 이기시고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요, 내가 무엇을 잘 선택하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올 때 조카 롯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왔는데 조카 롯과 아브라함의 목자와의 다툼이 있고 양들이 번성하게 되어지는 그런 과정이 생겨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데리고 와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얘야, 내와 나와 같은 친족이고 같은 가족인데 너희 목자와 우리 목자가 다툼이 어려움이 있다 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창세기 13장 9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내 이 앞에 온 땅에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말하죠. 너랑 나랑 같이 있다 보니까 싸우니까 롯아, 내가 먼저 선택해라. 내가 좌를 선택하면 나는 우를 선택하고 내가 우를 선택하면 나는 좌를 선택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삼촌이 불러다 놓고 조카에게 얘기하면 조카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아니요, 삼촌, 지금까지 나를 먹이고 돌봐주었는데 내가 먼저 선택할 것이 아니라 삼촌이 먼저 선택해야죠. 그 다음에 제가 선택해야 됩니다 라고 말하는 게 당연한 듯한데 조카 롯은 어떻게 합니까? 이때다 싶어서 뭘 해요? 자기가 눈을 들어서 가장 좋은 땅을 선택을 합니다. 창세기 13장 10절 함께 읽어볼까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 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야훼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야훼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롯이 요단을 바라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물이 풍성하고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요, 야훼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라고 말하면서 그 롯이 새로운 정착지를 바라볼 때 어떤 모습으로 선택하느냐, 그가 눈을 들어 보았다는 것, 그리고 물이 있는 곳을 보았고 그곳에 갔더니 좋아서 또 장막을 옮기고 또 장막을 옮기고 또 장막을 옮깁니다. 그런데 그 장막을 옮긴 마지막 장소가 어디예요? 성경을 보니까 소돔과 고모라더라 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이 롯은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영적인 것을 선택하는 방법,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는 것들을 배우지 못했던 부분 같아요. 눈을 들어서 그가 보여지는 대로 선택을 합니다. 보여지는 대로 선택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그의 거주가 점점 점점 옮겨지면서 성경에 말하고 있죠. 소돔과 고모라까지 가는데 그곳은 성경을 뭐라고 말하고 있느냐? 큰 죄인이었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곳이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롯이 하나님 앞에서 그가 선택했던 부분, 결국은 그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죄악으로 말미암아 불과 유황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안타까운 모습이 바로 롯이 선택했던 모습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롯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봤다면 가장 좋은, 눈에 보일 때 가장 좋은 땅을 자기가 선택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런데 롯은 자신만을 위한 선택을 했다는 겁니다. 또 하나, 그는 육신의 눈으로 보아서 눈에 보여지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거죠. 또 롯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순간만을 위한 선택을 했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아마 영적인 눈이 그렇게 감겨져 있었고 열려있지 않았기 때문에 조카 롯은 눈에 보이는 대로 순간적인 것에, 그리고 그의 삶의 현장에 나타나고 있는 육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걸 선택하고 선택한 결과가 소돔과 고모라예요. 멸망의 장소까지 갔으면서도 그곳에 죄악이 가득 찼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선택은 다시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소돔과 고모라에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러면 이 조카 롯과의 반대로 아브라함의 선택은 어떤 선택이었을까요? 자기만을 위한 선택이 아니라 도리어 이타적인 선택을 한 거죠. 누구를 위한 선택이에요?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내어주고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는 선택을 했던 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선택할 때 나 중심으로 선택하고 있나요? 아니면 이타적인 방법으로 선택을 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 이 예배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 하나, 조카 롯은요, 보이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가나안 땅에 머물라는 거예요.
그 땅에 흉년이 들어도, 그 땅이 비옥하지 않아도, 그 땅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뭐예요? 가나안 땅에 머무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선택한 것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물이 많고 많은 번화한 곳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선택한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이 아브라함은요, 순간을 선택한 게 아니에요. 순간에 보여지는 쾌락, 순간에 보여지는 만족, 그걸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했고, 그 영원한 약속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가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길을 걸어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그 이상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의 선택이 이 롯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성도가 있는가 하면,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이타적인 방법으로 약속을 바라보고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선택하는 성도가 있다면, 오늘 바라기는 이 예배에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선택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영원한 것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주님 당장, 지금 당장의 어떤 만족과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선택하는 거죠. 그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걸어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은요, 그렇게 믿음으로 선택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롯과 이름이 비슷한 또 한 명의 사람 우리가 잘 알죠. 룻이라는 여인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룻기에 나오면 여인이 3명 나옵니다. 나오미와 오르바와 룻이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들이 3명이 모압 땅에서 만남을 갖게 되죠. 그리고 모압이 흉년이 들고 그들이 다시금 유다 땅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 상황에서 나오미가 룻과 오르바를 놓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에게는 자식이 없고 내가 남편을 얻어서 또 자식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들에게 남편을 줄 수 없는 상황이니까 너희들은 너희들의 신으로 너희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오르바와 룻은 정확하게 분별되어지는 모습 속에서 다른 선택을 합니다. 오르바는 나오미와 키스를 하고 작별을 하게 되죠. 오르바는 어디로 갑니까? 모압 땅에 머뭅니다. 그 모압의 신이 다스리고 있는 모압 땅에 머물고 그 모압에서 이 오르바라는 여인은 잊혀진 여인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룻은요, 그의 어머니 나오미의 설득과 권면에도 불구하고 이 룻이 선택한 것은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 룻기 1장 16절 말씀이죠. 함께 읽어봅니다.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룻이 선택한 건 누구를 선택합니까? 어머니를 선택합니다. 나오미를 선택합니다. 나오미는 지금 어떤 여인이에요? 남편을 잃은 여인이에요. 나오미는 어떤 여인이에요? 두 아들도 죽은 그러한 고통의 여인입니다. 그 여인이 다시 유다 땅으로 갈 때 이때다 싶어서 어머니와 작별하면 룻은요, 오르바처럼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 편안하게 살 수도 있습니다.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룻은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닙니다, 어머님. 어머니를 내가 따라가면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무엇을 선택할까요? 최고의 가치인 어머니를 선택하고 더 최고의 가치인 하나님을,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그 룻을 나오미와 함께 유다 땅에 돌아갑니다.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나 룻이 선택한 그 선택은 최고의 가치를 선택했기 때문에 그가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어지고 그 룻의 이름이 마태복음 1장의 족보에 나오고 그 룻을 통하여서 가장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왕 다윗 왕의 후손이 태어나기 시작하고 그 룻을 통하여서 그의 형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순간의 선택입니다. 자신의 영원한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자신의 어떠한 순간의 그런 쾌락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어머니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믿음으로 걸어갔던 룻의 모습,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세상은요, 수많은 것들로 우리에게 유혹을 가져다 줍니다. 수많은 쾌락과 즐거움과 또 만족과 우리 자신의 많은 것들을 우리의 쾌락을 느끼면서요, 우리에게 유혹을 하면서 우리 세상의 것들을 선택하게끔 만든다는 거죠. 성경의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함께 읽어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 우리에게 유혹으로 다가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할 때 육신의 정욕을 선택하게 만든다는 거죠. 안목의 정욕을 선택하게 하고 이생의 자랑을 선택하면서 신앙 안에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지 못하게 만드는 사단의 유혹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물리치시고, 하나님, 육신의 정욕이 아니라, 안목의 정욕이 아니라, 이 세상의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 중심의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선택하고 그 선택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물질, 그 물질을 무엇을 위하여 사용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가지고 누리고 있는 시간, 그 시간의 대부분을 어떤 것을 사용하며 어떤 가치에 투자를 하며 살아가고 계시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내가 가지고 있는 힘, 그 많은 것들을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떤 것을 사용하는데 그 모든 것들을 사용하고 있나요? 오늘 우리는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믿음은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믿음이지만 하나님이 믿음을 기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선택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것을 내가 후회하지 않고 담대히 선택하게 하여 주셔서 그 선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선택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으로 하나님 인정받게 하여 주시고 그 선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선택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삶 속에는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다가오는 유혹이 다가옵니다. 그 유혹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오늘 우리 아담과 예수님을 비교해 봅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보았을 때 그의 마음속에 어떤 느낌을 가졌어요? 어떤 성경의 고백이 되어 있습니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보았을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선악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지혜롭고 먹음직하고 보암직스러우니까 결국은 그걸 따먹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통하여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고 또 사단의 유혹이 다가왔을 때 예수님은요, 그걸 선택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을 선택하여 주셨고 그 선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저와 여러분 안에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냐? 내 가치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기 전에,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돈이 최고의 가치였고 나 자신이 최고의 가치였고 내 가족이 최고의 가치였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사도 바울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과 같이 고백되어지는 거예요. 아, 내가 알고 있었던 율법, 내가 알고 있었던 열심, 내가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 지식, 그 어떤 것들도 예수를 아는 지식보다도 고상한 것이 없게 되어진다는.
그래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도 권력도 부귀도 모든 것들도 주님보다 귀한 것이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믿음 생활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는 것, 그 선택이 계속해서 올바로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짐으로 인하여 하나님 내 믿음이 영적인 눈 안에 눈이 뜨여지게 도와주시고 그 영적인 믿음 안에서 내 삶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한일서 2장 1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세상도요, 잠시 있다 사라집니다. 정욕도 지나갑니다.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믿고 선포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그 삶의 자리에 하나님 영원히 함께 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번 선택하고 결정할 때마다 하나님, 내가 올바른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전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 선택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크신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절망의 순간에 무엇을 선택하느냐, 그것에 따라서 절망의 삶을 사느냐 희망의 삶을 사느냐가 달라지는 거예요. 원망하며 불평하는 삶을 내 앞에 다가와도 그곳에서 희망을 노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담대히 일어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